안녕하세요. 청유리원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저는 즐거운 일이 있어서 저희 딸과 사위가 와서 점심을 장어로 맛있게 먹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과 같이 한번 유튜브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게 홍등이에요. 홍응이에요. 홍응. 홍응인데 이렇게 꽃도 예쁘고요. 가시가 크면 참 멋있네요. 선인장들도, 그래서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나 봐요. 그래서 네, 요렇게 예뻐요. 네. 아, 그래서 오늘은 선인장 꽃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더 활짝 폈는데 오후라서 조금 이게 오므라지고 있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청유리원 유튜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홀스티예요. 얘는 자, 보실게요. 홀스티 5.5cm 25,000원. 네, 오늘은 좀 가격을 착한 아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구경하시고 구매하시라고. 자, 어떠신가요? 145번 홀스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카시도 예뻐요. 여성스럽고 아주 예쁘죠? 꽃도 올려오려고 그러는지 화자가 위에 이렇게 솟고 있네요. 145번 5.5cm 홀스티 25,000원이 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보셨습니다. 146번 취황관 금이에요. 취황관 금인데 얘도 능마다 아주 입이 다 골고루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기 보이시나요? 저희 매장에서 18,000원 파는데 유튜브에서 15,000원. 네, 저희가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능마다 다 금이 들어갔어요. 잘 안 보이시나요? 자, 보세요. 능마다 하나씩 하나씩 할 거 없이 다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갔어요. 146번 취황관금 15,000원이 되겠습니다. 6.7cm예요. 자, 예쁘죠? 네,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키워보시면 또 색다른 맛이 나요. 자, 맨날 대품만 키우시다가 이런 쪼꼬미 꼬맹이도 한번 키워보시면 그 나름대로의 이쁘답니다. 장미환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죠? 1.5cm 장미환, 슈퍼 장미환 15,000원. 얘네들도 오래 키우면 군생으로 키우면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요런 데에서 자꾸 새끼가 나오죠. 네, 147번 슈퍼 장미환 1.5cm 15,000원. 자, 보셨습니다. 147번이에요.
자, 148번. 148번. 이거는 뭐예요? 능귀갑 남봉호 금이래요. 능귀갑 남봉호. 그러면 능마다 다 귀갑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능마다 이게 다 귀갑이에요. 근데 문양으로 보이시죠? 사진에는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꺾이는 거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다 능이 귀갑 남봉호 금이라는 거예요. 7.4cm 실생이에요. 148번이에요. 제가 실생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 외에는 저희가 올리는 건 거의가 다 실생이에요. 7.4cm 귀갑 남봉호 금 10만원이 되겠습니다. 147번. 근데 얘는 이거 보세요. 어휴, 정말 멋있게 들었어요. 최상급이에요, 금이. 네, 아주 예쁘게 금이 골고루 능마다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최상급이에요. 네, 얘는 실생이고요. 요렇게 예쁘게 아주 귀갑 남봉호금 능 귀갑이에요. 능이 다 귀갑이라는 얘기인가 봐요. 7.4cm 10만원이 되겠습니다. 148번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진짜 예쁘네요. 제가 봐도 선인장을 파는 주인장으로서 봐도 너무 멋있습니다. 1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148번. 그래도 또 목단을 안 올릴 수가 없죠. 저희 집은 선인장과 목단이니까. 상하목단 10cm 10만원 149번. 상하목단 10cm 149번 10만원이 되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예뻐요. 이거 보세요. 아주 바디가 진짜 제 손목보다 더 굵어요. 네, 아주 예쁘네요. 깨끗하고. 네, 상하목단이에요. 상하목단 10cm 10만원 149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보셨어요? 150번 컬리플라워 8cm 이렇게 보이시나요? 컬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잎장마다 이렇게 컬리가 다 나오는 거. 자, 요거는 8cm 8cm 3만원이에요. 네, 8cm 큰 아이들만 키우시다가 보면 좀 뭐 할 때도 있잖아요. 작은 아이들도 키우면서 보면 아주 커가는 모습이 예뻐요. 8cm 컬리플라워 3만원이 되겠습니다. 150번이에요. 네. 아, 제 말이 빠른가요? 자, 그러면 빠르면, 자, 청유리원 유튜브 주소고요.
네.
논산시 가야곡면 원앙종현 1길 71-7번지 청유리원이에요. 여러분 농장 방문해 주셔도 좋고요. 농장 방문해 주시면 유튜브 손님이랑 하면 제가 커피 한 잔 따뜻한 커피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카드도 환영하고요.
배송은 월, 화, 목요일 우체국 택배예요. 자, 6만원 미만은 5,000원 택배비 있고요. 카드도 환영합니다. 네, 자, 보셨습니다. 자, 그럼 151번 짐노 몬스터, 151번 짐노 몬스터 3만원. 짐노 몬스터가요, 가까이서 보시면 참 멋있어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생긴 게 참 재밌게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네, 아주 정말 몬스터. 요거 보세요. 얘네들이 아주 우습게 재밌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는 느낌. 자, 151번 9cm 짐노 몬스터 151번 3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2.7cm 쌍두 태평환. 태평환이 자연 쌍두가 참 어려운데 이렇게 쌍두가 나왔어요. 조그마한 2.7cm면 작아요. 근데도 요렇게 가시 성품이 벌써 어렸어도 나타나죠? 152번 쌍두 3만원, 2.7cm인데 하나 값이에요. 근데 하나 값에 하나를 더 1+1이네요. 네, 이거 보세요. 152번 태평한 쌍도 2.7cm 3만원이 되겠습니다. 네. 자, 아주 예쁘네요. 네. 아이고, 얘는 또 왜 이렇게 크대요? 얘는, 자, 어디 보자. 너무 잘생겼네, 얘도. 너무 커서요. 이것 좀 보실래요? 요렇게 큰 화분이에요. 요렇게 큰 화분에 가득 찼어요. 대품 구감 남봉옥 5만원, 13.5cm, 153번 5만원, 153번. 아, 얘는 돌리는 게 아니라 요렇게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렇게. 네. 아주 예쁘네요. 네. 153번 구감 남봉옥 대품 13.5cm 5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보셨습니다. 아, 너무 커서 무거워요. 다음은, 자, 누벨마니아 금 70만원. 154번 154번 누벨마니아 펙티니페라 금이에요. 자, 얘는 정말 뭐라 그럴까요? 정말 귀한 아이인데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능 하나하나에 다 금이 배겼어요. 보이시나요? 예, 보이시나요?
이 누벨마니아는 정말 일본에서 수입할 때도 가격이 정말 그렇게 흔치도 않고 착한 아이가 아니에요. 근데 요거 몇 점 수입해서 들어왔는데 누벨마니아 금 70만원, 6.2cm, 154번. 네. 자, 요거 보세요. 누벨마니아 금 요렇게 예뻐요. 아, 너무 예쁘다. 얘는 가시도 예뻐요. 가시도 여성스럽고 뭐 영국 여왕 그 왕관 같은 생각이 안 들어요? 모자? 너무 예쁘죠? 네, 모양 자체가 예뻐서 그런지 얘는 이렇게 여성스럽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정말 깨끗하니 아주 몸체가 너무 예쁘네요. 네, 154번 70만원이 되겠습니다. 얘는 155번. 155번. 뭐예요?
노도 화목단.
노도 화목단이에요? 네, 노도 화목단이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생겼구나. 노도 화목단 9cm 5만원. 노도 화목단. 자, 보세요. 오, 얘도 여기 삼지창으로 변하네요. 얘도 얘네들이 아주 예쁘네요. 네, 노도 화목단 5만원. 네, 9cm. 노도 화목단. 자, 보세요. 아, 입장이 다 이렇게 변이가 오네요. 네. 아주 크면 멋있을 애 같은데. 네, 노도 화목단 155번 5만원이 되겠습니다. 네, 보셨습니다. 네. 찍으려고 했어요?
아니요. 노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아, 그래요? 뭔가요?
노도는
네.
돌기가 돋아난 부분을 의미한대요.
어떻게 해요? 한번 보셔봐요.
여기 보면은 돌기가 돋아난 부분을 이렇게 잎장에 돌기들이 이렇게 우둘투둘 올라오는 걸 말씀하시는
예. 예. 아, 나중에 크면 잎장이 돌기가 이렇게 도돌도돌해서, 예, 돌기, 노도, 화목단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크면 이렇게 잎장이, 자, 돌기가 생긴대요. 그래서 노도라고 그러는가 봐요. 네. 자, 보셨고요. 자, 다음은
정교환이.
정교환 여기 있습니다. 다음은 정교환. 장면하고 정교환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나죠? 요렇게 정교환 4만원. 네, 156번 정교환 4만원이 되겠습니다. 정교환 자, 4만원. 156번 정교환.
이건 몇 센치? 2.3cm? 네.
2.3cm.
예, 2.3cm. 156번. 이거는 자구번식이라고 써 있어요. 예. 자구 난 거를 떼어서 뿌리를 내린 거예요. 자구번식이에요. 4만원이 되겠습니다. 정교한. 네. 보셨습니다. 157번. 투구 7cm 만원. 아, 저렴하죠? 네. 아주 착하네요. 157번 투구 만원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실생이에요. 투구 만원. 네. 실생입니다. 투구 만원이 되겠습니다. 157번 예쁘죠? 네. 투구 만원. 자, 서창호금 4.3cm 3만원. 서창호금. 자, 보세요. 네. 서창호금 158번 서창호금 3만원이 되겠습니다. 158번 서창호금 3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보셨습니다. 예쁘죠? 금 예쁘게 들어갔죠? 네. 159번. 자, 159번. 얘는, 자, 승용환 15,000원, 3.3cm. 승용환이에요. 자, 159번. 아, 잘 안 보이시면 여기에다가 159번 승용환 실생이에요. 15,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건 잘 안 꼽아지네요.
제가 할게요.
네, 잘 안 꼽아져요. 네. 다음 얘는 로포포이데스 160번. 160번 로포포이데스 15,000원 4.2cm. 로포포이데스는 아주 이렇게 예쁘죠? 단아하니 아주 깔끔하니 예쁘고요. 자, 로포포이데스 160번 15,000원이 되겠습니다. 로포포이데스 160번 15,000원이 되겠습니다. 꽃도 예쁘게 피네요. 또 161번은 100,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잠시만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렇게 해도 너무 커서요. 자, 105배사 군생이에요. 가로가 10cm, 높이가 11cm예요. 가로가 10cm, 폭이, 그 다음에 높이가 11cm, 105배사 군생. 자, 예, 보셨죠? 자, 105배사 군생 90만원이 되겠습니다. 105배사 군생. 자, 달려있는 거 보시죠? 자구가 15개나 된대요. 자구가 15개. 아유, 멋있다. 네, 정말 멋있네요. 자구도 크네요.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네. 161번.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게 지금 유통으로는 밀크웨이로 유통이 되고 있어요. 이게 이 밀크웨이로 105배사가 유통은 밀크웨이로 되어 있는데, 예, 저희가 이게 105배사 유통은 밀크웨이로 되어 나오고 있어요. 자, 161번 90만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드릴까요?
예, 161번 90만원. 161번입니다. 105배사 밀크웨이 보셨습니다. 자, 얘는 또 찾겨보자. 금관용 금 8만원. 금관용 금 3.6cm 8만원. 162번 금관용 금이에요. 금관용 금. 아, 금이 정말 아주 제대로 들었네요. 162번 8만원. 금관용 금. 금은 더디 크는 거 아시죠? 아주 예쁘다. 네. 162번 금관용 금 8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보셨습니다. 금관용 금이에요. 자, 다음은 삼각목단 하이브리드 15,000원 5.7cm. 이게 삼각목단 교배종이라는 얘기예요. 하이브리드는 네, 5.7cm 15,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아유. 15,000원 삼각목단.
상, 상, 상,
네. 삼각. 삼각이에요.
상, 상.
상각이에요. 상자예요. 예. 삼각목단 하이브리드 5.7cm 15,000원. 자, 삼각목단 하이브리드 5.7cm 15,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얘도 바디도 좋아요. 네. 자, 보셨습니다. 또 얘는 아가베 목단. 네. 아가베 목단이 꽃이 아주 요새 예쁘게 피더라고요. 164번 아가베 목단 30,000원 7cm. 네. 아가베 목단 7cm 164번 30,000원이 되겠습니다. 예, 얘는 아가베 목단은 잎장이 이렇게 길어요. 네. 아가베 목단 보셨나요? 164번 아가베 목단 7cm 30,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보셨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운카리나. 아우, 얘 또 올려야 되겠어요. 운카리나. 겨울에도 이렇게 잎이 푸르게 있고, 운카리나는 여기 몸이 아주 크면 클수록 멋있는 아이죠. 운카리나 20,000원. 자, 운카리나 20,000원. 자, 삭막한 겨울에 이렇게 하나씩 요런 거 키워보셔도 재미있어요. 쏠쏠하니 재미가. 165번 운카리나 20,000원. 이게 마지막입니다. 165번 운카리나 20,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오늘도 저희 청유리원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아이로, 다음에는 또 뭘로 할까 많이 고민을 해보고 또 올려드릴게요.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 문자나 요청 받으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 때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